교과 전형은 학교장 추천 인재 전형이고 교과 칠십 퍼센트랑 서류 삼십 퍼센트를 합산해서 평가하고 수능 최저학력 기준은 없습니다. 하나씩 살펴보면 우선 교과 칠십 퍼센트는 내신 성적을 의미합니다. 근데 동국대는 정말 독특하게 상위 열 과목만 내신 성적으로 반영을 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극단적으로 상위 열 과목만 일 등급이고 나머지 싹 다 구 등급이어도 동국대식으로 계산하면 일 등급이 나온다는 겁니다. 근데 교과 성적 칠십 퍼센트는 동국대 교과 전형에서 핵심이 아니라는 겁니다. 교과 칠십 퍼센트는 반영 총점이 칠백 점이고요. 석차 등급별 점수는 다음과 같습니다. 이걸 활용해서 계산을 해보면 열 과목이 다 일 등급이면 칠백 점이고 열 과목이 다 이 등급이어도 육백구십구 점 삼 점입니다. 어때요? 칠백 점 만점에서 일 점도 차이가 안 나죠. 이처럼 교과 칠십 퍼센트는 실질적인 배점 차이가 적다 보니까 동국대 교과 전형은 교과 칠십 퍼센트가 아닌 서류 삼십 퍼센트 평가에서 좋은 점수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겁니다. 그러면 서류 삼십 퍼센트는 뭐냐? 서류 삼십 퍼센트는 생기부를 본다는 말이고요. 이 생기부는 학업 역량, 진로 역량, 인성 및 사회성 세 가지 역량으로 평가를 합니다. 평가 내용들을 정리를 해보면 상위 열 과목 등급이 똑같은 두 학생이라 하더라도 기초교과, 국수영을 위주로 성적이 우수한 학생, 그리고 교과 수업 태도가 우수하고 자발적으로 지식을 획득하려고 한 학생, 지원 전공 관련 교과목을 다수 이수했고 그 과목 성적들이 우수한 학생, 교과 활동 내 진로 탐색 경험이 다수 있는 학생, 마지막으로 학교생활 내 주도성, 협업과 소통력이 우수한 학생이 생기부 평가 삼십 퍼센트에서 보다 긍정적인 점수를 받을 수 있다는 거죠.